자, 이제부터는 어, 슈템 턴, 슈템 턴과 그리고 이제 어, 뭐 carving 쪽 가서는 이제 플루그 턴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태까지 했던 플루그 보기는 어떻습니까? 이 상태에서 어, 스키를 A자로 만들고 안쪽 날만 이용해서 턴을 했던 거죠. 그래서 날에 엣지 체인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심 이동은 뭐 왼발에서 오른발, 오른발, 왼발 가지만은 아, 둘 다 안쪽 날을 활용해서만 턴을 하게 됐죠. 근데 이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parallel turn 하게 되면은 중심 이동이 되면서 날이 두 개가 다 동시에 바뀌는 거죠. 근데 지금 슈템에서는 어떻습니까? 슈템에서는 한쪽 날을 바꿔놓고 바깥쪽 날이 다시 따라가게, 한쪽 바꿔놓고 다음 턴이 또 바뀌게, 이런 느낌, 그러니까 발이 한쪽에서 one by one으로 그런 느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이제 플루그 보겐에서 슈템으로 거쳐서 parallel로 간다 그러면은 플루그 보겐에서는 엣지 체인지가 없다가요. 슈템에서 슈템이나 플루그 턴에서는 하나씩 one by one으로 엣지 체인지가 되고요. 그리고 parallel 갔을 때는 두 개가 동시에 엣지 체인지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tail slide로 마찬가지로 슈템을 해봤다가, 그렇죠. 마찬가지 top tail slide 한번 해보고요. Bending 신체축을 이용해서 해보고, carving으로 어, 신체축을 이용해서는 플루그 턴, 그렇죠. Carving도 마찬가지로 플루그 턴을 하면서 안쪽 발을 땅에서 안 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자 따라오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tail slide를 한번 해볼게요. 자, tail slide 하시면서 자, 몸을 바깥쪽으로 외경 만들고, 자, 안쪽 스키 붙여주고요. 턴의 후반부에 스키를 모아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외향경을 만들고요. 스키를 모으면서 스키가 자연스럽게 밑으로 미끄러지게 슬라이드가 되도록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스키가 모아졌을 때 스키가 앞뒤로 엇갈리는 전후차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야 돼요. 보통 여기서 이제 몸이 많이 돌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돌아가면 어떻게 돼요? 지금 같은 경우 전후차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아니라 스키가 앞뒤로 엇갈려서 전후차가 생기면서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슬라이드가 될 수 있도록, 그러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바깥쪽을 보면서, 특히 이 골반이 방향이 바깥쪽을 보면서 외향이, 외향경이 정확하게 만들어지게, 그래서 바깥쪽을 보는 외향, 바깥쪽을 보는 외향과 바깥쪽으로 기우는 외경 두 개가 동시에 된다는 느낌이 들게, 그런 느낌이 들게 한번 계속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서 자, 바깥쪽으로 기울이고요. 스키 모아주시고 다시 A자 넓혔다가 자, 엣지 체인지 하고요. 중심 이동하면서 다시 스키 모아주면서 또 엣지 체인지 한번 더 하고요. 자, 이런 느낌이죠. 자, 바깥쪽으로 몸 기울이면서 자, 중심 이동하고 엣지 체인지, 또 자, 한 번 엣지 체인지, 자, 두 번째 엣지 체인지. 그렇죠? 자, 마찬가지로 중심 이동 조금 해놓고요. 또 스키를 모아주면서 중심 이동 해주시고, 그렇죠? 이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테일을 슬라이드 하면서 확실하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외향경 자세와 스키가 바깥쪽, 스키의 테일이 바깥쪽으로 움직이면서, 스키가 이런 식으로 테일이 바깥쪽으로 움직이면서 결과적으로 top이, top의 방향이 바뀌는 가장 기초적인 스키의 회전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힐 수가 있고요. 자, 지금부터는 top tail slide를 한번 해볼게요. Top tail slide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Tail slide에서는 턴의 마지막에 스키를 모았다고 생각하시면 top tail slide에서는 up down을 활용하면서 턴의 전반부에 스키를 모아주시는 거고요. 다음째 스키의 움직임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pole checking을 찍어가지고 이제부터는 pole checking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자, A자 넓히면서요. 폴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스키를 모아주시면서 어떻습니까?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다시 A자 넓히고, 자, 폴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스키가 어, 조금 더 어떻습니까? up down 하시면서 전후 운동을 살짝 활용해 가지고 어떻게 돼요? 스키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자, 다시, 자, up할 때 앞꿈치에 있던 하중이 다운하면서 뒤꿈치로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죠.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여기서 슈템 하시면서 이렇게 뭐 몸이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정확하게 향하고 바깥쪽으로 외향이 만들어지고요. 또 신체가 어떻습니까? 바깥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가지고 외경 자세가 만들어지도록. 그래서 바깥발의 하중이 정확하게 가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다시 up을 하시고요. 다운. 그렇죠. 가볍게 up down 하시면서 중심을 앞뒤로 옮겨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up 하시고요. 다시 다운하면서 중심을 뒤꿈치로 이동. Up 했을 때 앞꿈치, 다운했을 때 뒤꿈치로 이동. 다시 뒤꿈치 이동. 다시 up 하시고요. 자, 다운하면서 이동해서 스키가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설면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자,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요 지금 했던 up down을 활용한 게 아니라 똑같은 up down을, 아, 똑같은 top tail slide인데 bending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자 넓히면서 다리를 굽히시고 폴 찍고 다리를 펴면서 스키를 한번 돌려볼게요. 마찬가지로 이 신체의 어떤 중심의 위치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요. 특히 머리 높이가 안 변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와 주세요. 자, 굽혀서 펴면서 어떻습니까? 스키 돌려주는 거죠. 다시 굽혔다가 펴면서 스키를 돌려주시고, 다시 자, 굽히고, 자, 펴면서 스키 돌려주고요. 마찬가지로 이게 다리를 펴면서 하중을 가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외향형 자세가 안 만들어지면은 스키가 매끄럽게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 바깥쪽으로 향하면서 스키가 확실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다시 자, 밀어주고요. 굽혔다가 다시 밀어주시면서 쭉 돌려주시고, 다시 굽히면서 자, 스키 밀어주시고요. 다시 밀어주면서 스키를 어떻습니까? 안쪽으로 피벗시키는 역, 느낌. 안쪽 허벅지 자체를, 아, 발 전체를 안쪽으로 비틀어주면서 피벗을 확실하게 시켜주셔야 어떻습니까? 스키가 매끄럽게 돌아갑니다. 그러면서도 자, 다운했을 때 앞에 있던 하중을 뒤꿈치로 이동시켜주면서 하중 이동, 그렇죠. 다시 하중을 이동하면서 스키가 돌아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게 됩니다. 자, 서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신체축을 활용해서 스키를 이제 한번 이제 A자에서 십일자로 움직이게 될 텐데요. 지금부터는 스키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옮기는 슈템턴이 아니라 안쪽으로 기울면서 바깥 스키가 먼저 돌아가고 안쪽 스키가 A자에서 앞이 움직이면서 십일자가 되는 플루그 턴입니다. 플루그 턴. 플루그 턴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왜냐하면 슈템 턴을 해버리면 안쪽 발을 들기 때문에 드는 순간 어떻습니까? 신체축이 안쪽으로 기울어진 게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기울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외경 자세가 나와버리니까 여러분들이 신체축을 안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안쪽 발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안쪽 발의 앞을 비틀어준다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스키를 들어서 옮기는 게 아니라 스키를 땅에 붙인 상태에서 앞을 움직여서, 그러니까 이렇게, 자, 여기 A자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A자에서 앞을 넓히셔가지고 십일자로 간다는 느낌 들게. 그래서 플루그 턴을 한번 해보면서 신체축을 활용해서 어, 신체축을 활용해서 어떤 그 엣지를 체인지하는 느낌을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발전해서 어, parallel turn으로 한번 이동 한번, 아, 발전해서 좀 더 carving turn으로 한번 저희가 어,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여기서 어떻습니까? 신체축을 만드는 상태에서 안쪽 스키를 움직여주는 거죠. 다시 한번 더. 자, 신체축을 움직여주고 안쪽 스키를 넓혀서 십일자. 다시 축 만들고요. 안쪽 스키, 자, 십일자. 다시 축 만들고 안쪽 스키를 움직여서 십일자. 다시 축 만들고 안쪽 스키 움직여서 십일자. 다시, 자, 만들고 십일자. 다시 만들어주고 십일자. 자, 이렇게 만들어줄 때 어떻습니까? 만들고 안쪽 스키 움직일 때 골반이 같이 따라가면서 골반의 움직임이 같이 생겨주면서 어떻습니까? 스키가 앞뒤로 움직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만들어서 뒤로 빠져나가고요. 마찬가지로 앞부터 뒤로, 자, 발목을 살짝 활용하는 것도 있지만은 골반이 움직여주면서 가줘야 돼요. 골반 움직이면서, 자, A자에서, 자, 안쪽 스키가 움직일 때 골반이 따라간다는 느낌이 들게. 그렇죠. 다시, 자, A자 만들고 골반이 따라가주면서 스키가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만들고 안쪽 스키 움직여주고 다시 바깥쪽 움직여주고 안쪽 스키 움직이면서 십일자. 다시 만들어주고요. 안쪽 스키 움직이면서 십일자. 다시 한번 더 만들어주고 다시 만들어주면서 십일자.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습니까? 조금 더 이제 스피드를 올려가지고 카빙으로 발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카빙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안쪽 스키를 움직이는 느낌이 약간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바깥발에 확실한 어떤 축을 만들면서 스피드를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세요. 자, 이제 스피드를 좀 붙여가지고 여기서, 자, 조금 더 느낌을 어떻습니까? 바깥 스키가 설면을 자르듯 가면서 안쪽 스키가 자연스럽게 바깥쪽 스키를 따라간다는 느낌이 들게. 자, A자 만들고요. 바깥쪽 스키가 따라가면서도 바깥 스키가 확실하게 카빙이 되게. 바깥 스키 세팅하고요. 안쪽 스키 움직이면서 카빙. 바깥 스키 세팅하고 안쪽 스키 움직이면서 카빙. 다시 세팅하고 안쪽 스키 움직이면서 카빙. 다시 카빙. 다시, 자, 골반도 살짝 돌려주면서, 아직은 스피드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골반을 조금씩 돌려주면서 카빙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렇죠? 세팅하고 카빙, 세팅하고 카빙. 자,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 저랑 같이 한번 어, 플루그에서 시작해 턴을 시작해서 parallel로 턴을 마치는 어쩌 슈템 턴이나 플루그 턴 한번 해보셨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연습 같은 경우는 어떤 parallel로 접근, smooth하게 접근하기 위해서 엣지를 어떻게, 그러니까 중심 이동과 edge change를 같이 매칭을 시켜가지고 one by one으로 한 번에 하나씩 정확하게 어, 중심 이동과 edge change를 하는 그런 느낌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부터 parallel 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